설립된 지 15년 후 나스닥은 처음으로 월스트리트에서 관심의 대상이 된다. 1986년 31살의 젊은이가 기업의 상장 설명회에서 자신이 작성한 보고서를 브리핑한다. 빌 게이츠를 기업의 창립자로 한다. 그는 수학과 컴퓨터 언어 분야에 천부적인 재능을 보유하고 있다. 15살에 자동화 기기를 대신하는 마이크로칩을 개발했다. 월스트리트는 과연 스스로를 천재라고 밝힌 하버드 중퇴생에게 문을 열어줄 것인가?
I know in Microsoft, when they were just here recently, if you had bought 5 shares at $21, if you had invested only $100, you'd have $34,000 today.
1986년 3월 13일 마이크로소프트사는 나스닥에 상장된다. 이 기업의 창시자 빌 게이츠는 45%의 지분을 보유하면서 그해 3억 1,500만 달러의 돈을 벌어들여 포브스 선정 최고 부호 순위에 이름을 올린다.
He really was out there, and everyone was kind of following in his footsteps. Remember that Microsoft goes public in the mid-1980s.
股权交易市场给现代的年轻人、中年人提供的个人创业、个人财富故事的这样的一种手段和由此带来的这个新的商业模式。
자본의 지원 아래 일개 대학 중퇴생이 창업한 이 기업은 인터넷 시대의 도래를 이끌었고 이때부터 나스닥에도 첨단 벤처 기업들이 많아지기 시작했다. 30년 전 월스트리트의 우연한 혁신은 미국 첨단 기술 산업의 가속기인 나스닥을 탄생시켰고 나스닥 역시 이미지를 변신해 모든 창업자들의 희망이 됐다.